종로구. 이번 역은 종각, 종각역입니다. 종, 집, 종, 집. 이번 역은 종로 오가, 종로 오가역입니다. 종, 오, 가, 종, 오, 가. 이번 역은 종로 삼가, 종로 삼가역입니다. 종, 삼, 가, 종, 삼, 가. 이번 역은 동대문, 동대문역입니다. 양손 검지로 성, 양손 검지로 성. 이번 역은 동묘앞, 동묘앞역입니다. 동, 묘, 동, 묘. 이번 역은 안국, 안국역입니다. 편안하다, 나라, 편안하다, 나라. 이번 역은 경복궁, 경복궁역입니다. 복, 양손 검지로 궁, 복, 양손 검지로 궁. 이번 역은 혜화, 혜화역입니다. 분수대, 분수대. 이번 역은 광화문, 광화문역입니다. 교차, 우물, 교차, 우물. 이번 역은 창신, 창신역입니다. 치읓, 믿다, 치읓, 믿다.